나보단 네가 더 필요할 거야. 쫓아가라. 아바타 내가 맡지. 현탁액 수송관? 그게 무슨 뜻이지?
돌이나 흙이 섞인 물이지. 이리 빠져나가면 되겠다.
아, 더러워.
뭐 하는 거야? 아줄라 말 못 들었어? 쫓아가야지.
아줄라 아니라 아줄라 할아버지가 시켜도 저 지저분한 곳엔 절대로 안 들어가.
왜? 또 내 급소를 눌러보시지, 서커스 아가씨!
카타라, 계속해! 그럼 드릴의 압력이 쌓여서 아앙이 마지막 한 방을 날리면 뻥 하고 터져버릴 거야!
여기가 좋을 것 같지, 모모? 성장군님! 병사들에게 돌을 좀 그만 던지라고 해주세요!
얘들아, 무슨 일이 있어도 돌을 그만 던지면 안 된다.
아싸! 역시 내 동생이다! <laughs> 계속해! 숨 쉬는 거 잊지 말고.
그만해. 오빠가 옆에서 하도 쫑알거려서 들릴 일도 안 될 것 같단 말이야. 무슨 남자가 그렇게 말이 많냐?
카타라, 너나 잘하세요.
내가 좀 도와줄까? 톱! 저 구멍을 막아야 해.
메탈 밴드였으면 좋았을 텐데. 모모, 어서 도망쳐!